아, 이런 게 요즘에 너무 많이 보여. 그냥 가슴이 아픈데, 아니 이런 게 이런 주제가 안 뽑아오려고 그래도 이, 삼 주에 하나씩 터져요. 유튜브 쉽게 하라고 터져주는 건가? <laughs> 제 소재 고갈을 걱정해줘서 터져주는 건가 하는, 뭐 가만히 있어도 저런 게 터져. 아, 뭐 이상한 얘기하면 되는데, 마스크 얘기하고 코뿔소 얘기하고 <laughs> 그러면 되는데 굳이 또 걱정을 해서 이런 걸 터트려 주시니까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또 어쩔 수 없죠. 에디슨 이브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주식 매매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정지가 됐는데 에디슨 이브이가 도대체 뭐하는 회사예요? 모를 수 있죠. 유명한 회사는 아니니까 모를 수 있는데 이 회사를 인수하려던 회사였습니다. 바로 쌍용차를 인수하겠다고 선언을 해서 정말 뜨거웠던 천오백 원이 팔만 이천사백 원. 몇 배입니까? 오십 배네. 오백 퍼센트가 아니라 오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를 만들었던 에디슨 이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잠깐이었고 잠깐이었고 다시 쫙 떨어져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만 천 원에서 지금 거래 정지가 난 상황입니다. 올라간 거는 물론 쌍용차 인수권 때문에 올라왔고, 내려간 것도 물론 쌍용차 인수권 때문에 내려왔죠. 자, 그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일단 에디슨 이브이가 불과 바로 이 방송을 하기 엊그제 감사 의견이 거절이 떴어요. 감사 의견 거절이라는 건 기업 존속 능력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떴는데, 한마디로 <laughs> 기업이 계속 가능할지 모르겠다. 이것 때문에 감사 의견 거절을 띄웠거든요. 기업이 왜 존속이 불확실하냐? 부채가 초과돼 있고 사 년 연속 영업손실이 나고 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 년 연속 영업손실이 나고 있는데 쌍용차를, <laughs> 쌍용차, 자동차 만드는 회사를 인수를 그게 되나, 개인적으로 되나 싶긴 합니다. 자동차 만드는 게 일, 이백억으로 뭐 자동차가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뭐 지금 남들은 몇십조 든다고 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잠깐 드는데, 근데 감사 의견 거절은 뭐 인수 뭐 그런 걸 떠나서 상장 폐지 사유입니다. 감사 의견 거절을 해소해야 돼요. 감사를 받아야 돼. 의견을 받아야 돼. 감사 의견이 끝까지 없으면 상폐죠. 상폐. <laughs> 상폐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감사 의견을 이제 의견을 해소하고 의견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우리가 에디슨 이브이보다 그 아래에 있는 기업, 참 가슴이 아프면서도 참 내 손가락 중에 아픈 손가락 같은 풍운의 기업 쌍용자동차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무려 천구백육십이 년에 설립이 됐어요. 쌍용자동차. 아, 진짜 오래된 기업입니다. 모태는 저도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하동환 버스라는 회사가 쌍용자동차로 됐다 그럽니다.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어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하동환 버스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형님들은 아실 수 있겠는데 여기 있죠. 하동환 버스. 뭐 모르겠는데 있다고 합니다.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에 여러 번 주인이 바뀌다가 팔십육 년에 쌍용그룹에 인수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쌍용자동차의 후손이 되는데, 당시 쌍용그룹은 재계순 육 위, 계열사 이십 곳, 자산 규모가 그 당시에 무려 십육 조였어요. 쌍용중공업, 효성증권, 그리고 쌍용차, 쌍용무역, 쌍용정유, 쌍용화재, 쌍용양회 등등등 우리나라 육 위권이니까 지금 우리나라 육 위권 누구라고 할 수 있죠? 거의 카카오나 네이버보다도 더 컸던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근데 문제는 이 쌍용그룹의 오너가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한 의지가 있었다 그럽니다.
희한하게 그룹 오너들을 하시면 자동차 산업이 좋아 보이나 봐. 아마 슈퍼카 타고 <laughs> 같이 다니시니까 슈퍼카를 타거나 그렇게 그 고급차를 타다 보면은 야, 나도 이런 거 하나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그 뭐 에스엠 뭐도 있었고 <laughs> 에스엠 쓰리 뭐 에스엠 파이브도 있었고 쌍용그룹도 이제 진출을 합니다. 강력하게 자동차 개발 드라이브를 거는데, 문제는 자동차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특히 내연기관, 전기차도 마찬가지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는 정말 엄청난 자본이 들어가는 그런 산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쌍용그룹이 손을 잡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쌍용차와 벤츠와 기술 제휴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쌍용차, 우리가 좋아했던 무쏘, <laughs> 남자의 어떤 상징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코란도, 아, 멋진 차예요, 멋진 차. 이런 차들이 벤츠와 기술 제휴를 많이 해서 굉장히 성능이 좋게 나왔죠. 그 당시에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많이 끌었죠. 형님들 이 무쏘 하나 타고 다니면은 굉장히 있어 보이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기술도 벤츠 기술을 제휴하고. 자, 그런데 이런 에스유브이와 버스 쪽으로 쭉 밀었으면 모르겠는데 쌍용차가 욕심을 냅니다. 어떤 욕심을 내냐? 우리는 고급 세단, 마치 벤츠나 비엠더블유 뭐 그런 거와 비슷한 고급 세단을 만들겠다. 그래서 이 초대형 필살기를 준비하는데 에스유브이에서 한 발 더 나가서 정말 세계적인 고급차를 만드는 회사가 되겠다. 그래서 그룹의 운명을 짊어진 초대형 프로젝트가 탄생을 합니다. 그게 바로 체어맨. <laughs> 체어맨. 회장님이 타는 최고급 차. 이게 최고급 차인 게 벤츠하고 기술 제휴했기 때문에 거의 벤츠 시리즈거든요. 벤츠에서도 가장 최고급 시리즈에 가까운 차를 우리나라에서 만들겠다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밀죠. 그게 체어맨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체어맨 프로젝트를 만든 그때 당시 구십칠 년, 구십육 년 막 차가 나올 때 인터뷰한 것들이 있는데 구십칠 년도 시월달 인터뷰입니다. 체어맨 개발의 방향은 무조건 최고급 차를 만들겠다는 것이다. 벤츠의 기술 제휴를 해서 최고급 차를 만들겠다. 와, 쉽지 않은 거긴 한데 도요타도 못했던 그거를 해내겠다는 거죠. 최고급 세단을 위해서 당시 오 년간 사천오백억이 넘는 개발비, 적자거든요, 쌍용차가. 이때도 만성 적자인데 그 엄청난 적자 회사가 뭐 거의 오천억에 가까운 개발비를 넣고 연구개발만 이천 명을 투입해서 드디어 실제로 체어맨을 만들어냅니다. 당시 쌍용 자동차의 누적 부채가 삼조 사천억이에요. 정말 사활을 걸었어요. <laughs> 이게 삼조 사천억이 지금도 큰데 이십오 년 전입니다. 이십오 년 전. 이십오 년 전에 부채가 삼조여서 얘들 이때는 이자율이 지금처럼 낮지도 않아요. 돈 빌리려면 거의 십 퍼센트대예요. 일 년 이자율이 삼천억이야. 삼천억. 삼천억을 벌어도 이자를 낼까 말까 한 그 정도의 부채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체어맨의 그룹 사활이 걸려있었죠. 그룹 전체 부채는 더 크고 쌍용 자동차만 그랬습니다. 자, 그럼 회심의 필살기 체어맨이 등장을 합니다. 언제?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십사일 드디어 최고급 자동차, 회장님들이 차는 바로 그 차 체어맨이 등장을 하죠. 와, 차 잘 뽑혔다. 그래서 우와 하면서 막 잘 팔리려고 했는데 날카로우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쵸? 어디에 눈이 갑니까?
체어맨 뭐 앞에 있는 뭐 마크, 바퀴 아니죠. 우리가 눈이 가는 건 날짜죠. <laughs> 진짜 사람 운이 좋아야 돼. 이게 지장, 덕장, 용장 필요 없어요. 운장이야, 운장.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십사일 날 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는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죠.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진짜 세상에 운이 없어도 어떻게 저렇게 없냐. 아니 우리나라 근 백 년 전쟁 이후로 진짜 육이오 제외하고는 최악의 상황이 뭡니까? 최고급 세단을 냈더니 두 달 뒤에 국가가 부도가 나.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이거는 <laughs> 지나가다 벼락 맞은 거지. 이게 진짜 말이 되나? 너무 양심이 없어. 이 년 있다가 나든가 두 달 뒤에 났어. 국가가 부도가 나. 그것도 뭐 국민들이 찾는 저렴한 차를 만들면 상관없는데 <laughs> 최고급 세단을 만들었어요. 기업하는 분들이나 돈 많이 버는 분들이 타라고. 근데 국가가 부도가 나서 하루에 기업 하나씩 무너지는, 그룹이 뭐 일주일에 하나씩 무너지는 그런 일이 터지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십이월 삼일 날, 아 뭐라 할 말도 없다 진짜. 이거 진짜 음, 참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하늘이 도와줘도 너무너무 안 도와주는 일이 발생을 하죠. 국가가 부도가 나면서 쌍용차가 그래서 얼마 있다 무너졌냐? 일주일 있다 무너졌습니다. 이거 벼락 맞았어요. 벼락. 진짜 날벼락이죠, 날벼락. 아이엠에프 발표하고 자금 안 들어오니까 일주일 만에 날아갔습니다. 안 그래도 대우하고 쌍용하고 그 전에 이미 쌍용이 부채가 너무 많으니까 팔려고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체어맨 잘 팔리면은 이제 우리 가치가 올라갈 테니까 좀 비싸게 사달라. 체어맨이 우리가 성공시켰다라고 대우에 얘기하고 있었는데 성공은 개뿔 아이엠에프 터지니까 일주일 만에 뭐 그 부채 절반 일 점 칠 조를 쌍용그룹이 대신 갚아준다는 약조를 하고, 그러니까 돈을 바꿔 넘긴 게 아니라 돈을 제발 이거 가져가 주세요 하고 거의 무료도 아니죠. 내가 일 점 칠 조 주는 거죠. 일 점 칠 조를 주면서 쌍용차를 대우에 넘겼죠. 참 뭐 거의 날벼락이죠. 거의 날벼락을 맞아서 대우가 가져갑니다. 자, 근데 문제는 부채의 절반이 얼마라고요? 일 점 칠 조예요. 일조 칠천억이 절반을 날려서 좋긴 한데 이게 작은 돈이 아니죠. 이십오 년 전이에요. 칠 퍼센트도 아니죠. 아이엠에프니까. 이거 이자 몇 퍼센트겠어요. 뭐 상상할 수 없는 이자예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럴 거 아니에요. 일 년에 이자가 천억, 이천억씩 나. 결국에 쌍용그룹이, 물론 이때 오너가 뭐 국회의원도 나오고 그랬죠. <laughs> 그러다가 그룹 핵심 계열사들이 줄줄이 매각이 되고 이천육 년에 쌍용그룹은 해체가 됩니다. 결국 그룹이 해체가 되는 저 아이엠에프 때 체어맨 한 방 맞고 그룹이 완전히 몰락을 하게 되죠. 그것 때문에 몰락해야지만 결정타죠. 결정타. <laughs> 체어맨 잘 됐으면 모르는데 아이엠에프 때 한 대 맞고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래갖고 쌍용에 있는 그룹 핵심 계열사들이 줄줄이 매각이 되는데 쌍용그룹이 재계 육 위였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핵심 계열사들을 대부분 알아요. 왜냐? 이름만 바뀌었어요. 쌍용정유 뭐가 됐습니까? 에스오일. 체어샷을 마셨다고? 아, 체어샷. 어, 괜찮네. 야, 여러분들의 그 드립은 정말 당할 수가 없습니다. 자, 쌍용정유가 아람코에 매각되죠. 에스케이에 매각되면서 현재 에스오일이 됐고요. 쌍용증권 당시에 에이치앤큐에 매각되면서 굿모닝 투자증권이 됐다가 지금의 신한금융투자가 됐고, 쌍용중공업, 아, 가장 파란만장한 기업의 삶을 걷고 있는 쌍용중공업은 뭐가 됐냐? 뭐가 됐겠습니까? 에스티엑스가 됐습니다. <laughs> 에스티엑스. 어, 이때 유명하죠. 강덕수 회장 아저씨가 쌍용중공업 샐러리맨에서 이십억의 쌍용중공업을 인수하죠.
다 산 건 아니고 지배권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자기 아파트를 매각해서 쌍용중공업을 산 다음에 에스티엑스를 만드는 정말 만화 같은 일을 펼쳤는데, 문제는 종말도 만화 같았죠. 종말이라기보단 끝도, 시작도 만화 같았고 끝나는 것도 만화 같았고, 아, 어쩜 이렇게 참 <laughs> 드라마틱한 드라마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드라마로 샐러리맨으로 시작해서 뭐 쌍용그룹이 체어샷 맞고 무너지니까 내가 내 아파트 팔아서 그 주식을 샀더니 갑자기 이때 일 년 매출이 삼십 조인가 뭐 수십 조까지 올라가면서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수십 조 기업에 갑자기 대기업 그룹 회장이 됐는데 금융위기가 다시 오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를 스토리를 쓰면 드라마 작가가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이 되냐. 내가 일개 회사원이었는데 그 아이엠에프 두 달 전에 엄청난 프로젝트 했다가 망해갖고 체어샷을 맞았을 때 내가 아파트를 팔아서 그 회사를 샀더니 그 회사 뭐 매출액이 삼십 조가 돼서 내가 우리나라 재계 몇 위의 그룹 회장님이 되고, 그때 당시에 세계에서 제일 큰 컨테이너선인가 그런 배 운영하는 회사도 인수를 합니다. 거의 글로벌 회사까지 내가 갔다가 금융위기로 다시 돌아오니까 다시 샐러리맨이 돼서 원점이더라 라는 내용의 그 드라마를 쓰면 됩니다. <laughs> 라는 내용의 중간에 러브 스토리도 약간 넣고 출생의 비밀도 약간 넣고, 그쵸? 뭐 김치 싸대기 뭐 이런 거, 나는 이 결혼 반댈세 하는 것도 하나 넣으면은 완벽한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실화예요. 실화입니다. 이런 실화가 쌍용 중공업이죠. 현재 에스티엑스고. 자, 그래서 쌍용차로 돌아오면은 이 쌍용차가 결국 어디에 인수됐다고요? 대우차. 대우에 인수된 거죠. 대우. 천구백구십팔 년에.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가 쌍용차의 앞날이 심상치 않으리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삼성, 엘지, 에스케이에 인수가 됐어야 되는데 대우가 그때 재계순위 이 위예요. 이 위. 에스케이보다 훨씬 높죠. 삼성을 제외하면은 현대보다 높은 재계순위 이 위인데 재계순위 이 위 대우에 인수가 돼서 드디어 이 부잣집 형님 댁으로 들어간 거라고 생각이 됐지만 어, 일 년이 안 걸렸죠. <laughs> 대우그룹이 충격의 부도. 운도 없어. 참 쌍용 자동차는 보면 주인 운이 없어요. 어쩜 그러니 어쩜. 바뀔 때마다 다 깽판이야. 이거 바뀌면 뭐 체어샷을 맞지 않나. 바뀌니까 아이엠에프 조금 있다가 대우 재계순위 이 위도 날아가네. 야, 이게 무슨 <laughs> 무슨 이럴 수가 있나 싶어. 이럴 수가. 재계순위 이 위였던 대우그룹이 충격의 부도를 맞습니다. 당시 종업원이 십만 명이었어요. 국내 우리나라 지금 십만 명 고용하고 있는 기업이 거의 없죠. 지금도 거의 없어요. 해외 고용 인력이 이십오만 명이에요. 삼성 빼면은 이거 아직도 이거 못 따라잡았을걸? 세계 경영. <laughs> 세계 경영한다는. 우리 결국 일 년도 못 버티고 충격의 부도를 맞죠. 충격의 부도를 맞으니까 쌍용차는 구조조정에 들어갑니다. 그랬다가 이천사 년 드디어 새로운 주인을 만나죠. 여러분들 기억이 나는 중국 상하이차. 그때 상하이차가 호언장담을 했어요. 쌍용차에 앞으로 일조 이천억을 투자하겠다. 그래서 육천억에 사갑니다. 어, 그래도 뭐 중국 기업이긴 하지만 주인을 드디어 만났구나 라고 말하고 이천구 년에 철수하죠. <laughs> 뭐 먹튀라는 얘기도 있고 뭐 기술 유치한 말도 있고, 하여튼 결국 몇 년 버티지 못하고 오 년 버티고 철수하고, 결국에는 오 년 버티고 철수하니까 이거 또다시 매물로 내니까 이번엔 중국이 아니라 인도 아저씨들이 손을 들죠. 마힌드라 그룹. 마힌드라 그룹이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손을 들었다가 이천이십 년에 아예 포기 선언을 하죠. 대주주가 생기면 내 집은 포기하겠다.
<laughs> 돈도 안 넣겠다. 지분 포기 선언을 하면서 지금 다시 매물로 나왔어요. 아, 참 주인 운도 지지리도 없지. 지지리도. 어쩜 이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가져가는 곳마다 다 줄줄이 줄줄이 그런 상황인데, 이런 와중에 이천이십 년에 포기 선언을 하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날 쌍용차 매각 선정 공고를 하는데 우선 매각 협상자에 에디슨 모터스라는 데가 갑자기 낙점이 됩니다. 에디슨 모터스 컨소시엄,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군데 돈을 넣었죠. 컨소시엄을 해서 낙찰이 돼서 당시 에디슨 모터스의 이제 자회사였던, 대주주의 자회사였던 에디슨 이브이라는 회사가 오늘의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주인공 바로 그 회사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무려 천오백 원에 있다가 팔만 이천사백 원으로 로켓 완전히 뭐 이거 뭡니까 이거 누리호죠. 누리호 누리호처럼 올라가는 옛 세미시스코인데 이런 현상을 보이게 되고, 근데 문제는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하겠다고 우선 매각 협상자로 협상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채권자였던 산업은행 회장님, 이동걸 회장님이죠. 이동걸 회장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에디슨 모터스의 쌍용차 인수는 전형적인 차입 매수다. 엘비오다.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가기 시작하는데 전형적인 차입 매수다. 이게 무슨 소리냐? 경제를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차입 매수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나는 돈이 없어요. 근데 내가 살 기업의 자산을 바탕으로 대출을 받아 그 기업을 사겠다. 말이 어렵죠? 말이 어렵. 나는 돈이 없는데 내가 살 그 기업은 돈이 있으니까 그 기업, 현금은 없겠지만 그 기업의 자산을 바탕으로 대출을 받아서 그 기업을 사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삼성을 살려면 예를 들면 백조라고 칩시다. 백조는 없는데 삼성 그 반도체 공장하고 그 땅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그거 담보대출 백조 받아서 내가 그 돈으로 사겠다는 거죠. 좋은 방법. <laughs> 야, 씨. 잔머리 하나는 하여튼. 그러니까 우리도 좀 비슷하긴 한 게 우리가 뭐 집 살 때 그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잖아요. 사실 생각하면은 아직 안 샀는데 그걸 담보로 받아서 그 집을 사는 건데 비슷합니다. 기업도. 이런 차입 매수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잘못하면은 요게 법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적절하게 <laughs> 이거 왜냐면은 그 원래 있는 기업의 자산을 빼가면은 횡령이죠. 횡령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방법인데, 이런 말이 왜 나왔냐? 쌍용차가 일 년 이내에 상환해야 되는, 갚아야 되는 부채만 일조 원이었고요. 운용자금이 있어야 되니까 최소 일 년에 일 점 육조 원이 필요했어요. 산업은행이 이제 우선 매각 협상자가 됐으니까 일 점 육조 어디서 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에디슨 모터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팔천억은 유상증자, 주식 더 찍겠다는 거죠. 그리고 컨소시엄 통해 조달하고 나머지는 쌍용차 평택 부지를 담보로 너희한테 대출을 요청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일 점 육조가 필요한데 절반은 유상증자 주식 팔고 절반은 네가 대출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동걸 회장님이 듣고 있다가 내가? <laughs> 그리고 내가 대출해줄 거면 내가 사지 그걸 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전형적인 엘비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이때 좀 회장님이 화나셨죠. 저 얘기를 들은 다음에. 아니 에디슨 모터스는 아직 재무적 투자자, 돈줄이 확실하지 않은 것 같다. 부채 탕감하고 나머지 부채 줄여달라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부채를 탕감하고 나머지 자산으로 대출받아 사업하겠다는 거는 전형적인 엘비오고 내 돈은 안 들이겠다는 의지다. 이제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비판을 하니까 에디슨 모터스가 또 옛날에 스컬지 한번 나왔지만 평택 부지로 알겠어 알겠어 대출 안 받아 안 받아. 아, 진짜 대출 하나 해달라고 했다가 무슨 엘비오라는 둥 뭐 뭐라는 둥 아 알겠어 안 받아. 대신에 아파트 개발을 하겠다.
<laughs> 대출을 안 받고 그 땅을 공장 허물고 거기다 아파트 개발해서 그 돈으로 자금을 충당하겠다. 뭐 이런 또 계획을 발표하죠. 근데 공장 부지에 아파트가 되나? 이거 용도 변경해야 될 텐데 이걸 누가 평택이 해줘. 평택시가. 평택시가 해줘야 되는 건데 평택시가 그거를 그 공업지역입니다. 공업지역인데 이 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이 필요하겠죠. 만약 가능하면은 아파트 고층이 올라갈 수 있으면 일조 오천억 원치의 상승이 가능하다. 야, 그러면 쌍용차 내가 사지. <laughs> 이게 일조 오천억 벌 수 있으면. 하여튼 뭐 이것 때문에 이제 또 난리가 났었죠. 평택시가 이거에 대해서 의견도 냈었죠. 유감 표명도 했었죠. 나랑 말한 적도 없이 갑자기 그거 용도 변경 해달라 그러면 어떡하냐. 나는 전혀 동의한 적이 없다. 일단 쌍용차를 인수한 다음에 우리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협의가 없이 먼저 얘기했다는 거죠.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것 때문에 또 한번 난리가 났었고, 결국 저기까지가 지난 슈카월드에서 진행됐던 내용인데 이번 삼월 이십팔일 날 마지막 잔금일이었습니다. 잔금 삼천억 정도 됐는데 계약금이 삼백억이 나갔고 우선 매각 협상자 됐을 때 이천칠백억의 잔금이 지난 삼월 이십팔일이었어요. 근데 잔금을 내지 않았죠. 내지 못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잔금 납입을 안 했어요. 잔금 납입을 안 하니까 인수계약이 자동적으로 해지가 됐습니다. 해지 통보하니까 이제 아니 이거 잔금 왜 안 내? 잔금 이걸 믿고 에디슨 이브이에 <laughs> 들어간 우리가 얼마나 많은데. 그랬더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계약 합의 내용이 지켜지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계약금 삼백억을 돌려받기 위해 민사소송을 진행하겠다. 이제 현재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와, 이거 믿고 들어갔던 개미들은 정말 뒤집어 쓴 데다가 삼 일 뒤인 삼월 삼십일, 삼 일입니다. 삼 일. 바로 아까 처음에 말해드렸던 에디슨 이브이 감사 의견 거절이 나면서 쌍용차 인수는 고사하고 내가 상폐되게 생겼어요. <laughs> 내가. 아, 참 말하면서도 참 그 쌍용차 인수될 걸 믿고 들어갔던 분들이라면 지금 완전히 뭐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고, 에디슨 이브이 주가 차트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소액주주가 무려 십만 사천육백 명이라고 합니다. 소액주주 지분율이 팔십 퍼센트예요. 대주주는 사실 뭐 지금도 오른 거기도 하고 여기 어디서 조금만 차익 실현했어도 잃은 게 없죠. 결국 돈을 잃은 건 우리입니다. <laughs> 야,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네. 결국 돈을 잃은 건 너와 나예요. 너와 나가 결국에는 한여름밤에 꿈을 꿨다가 지금 거래 정지됐죠. 거래 정지돼서 만약에 상폐되면은 뭐 완전 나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오게 되지. 그런 상황이라 할 수 있고, 또 여기까지만 해도 뭐 하다 보면 사업을 하다 보면 안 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을 함에도 참기 힘든데 여기서 많은 의혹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가 결정된 건 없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 에디슨 이브이의 지분을 다섯 개 투자조합이 나눠 샀다. 이게 또 신문에 크게 나오고 있죠. 투자조합으로 에디슨 이브이의 지분을 샀다. 이걸 왜 많이 얘기를 하냐면은 개인이 사거나 어떤 특정 주체가 아니라 투자조합이라는 거는 이 안에 누가 들었는지는 사실 잘 몰라요. 누가 어떻게 들었는지 사실 잘 알기 힘들고, 문제는 이 대주주들이 주가가 오르니까 팔고 나갔다는 게 문제죠. 지금까지 우리와 같이 버텨줬으면 우리 친구잖아. 어깨 걸고 가는 친구인데 가격 오를 때 다 던지고 나갔다라는, 대주주들이 다 던지고 나갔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진실이 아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진짜 진실이 아니겠지. 설마 설마 그거 다 던지고 나가. 조금 파는 건 인정. 조금 파는 것만 저런 파는 건 인정하는데 다 던지고 나가면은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도 생각이 되는데, 현재까지의 나온 말에 따르면 이 가격이 올라갈 때 대부분 팔고 나갔다는 거고, 또 더 황당했던 게 굳이 왜 투자조합을 다섯 개로 나눴냐 라는 의혹도 많이 있죠. 첫 번째, 투자 조합이기 때문에 그 안에 누가 있는지 알기 힘든 정체를 회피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고, 여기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런 걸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의심을 받는다는 거고, 두 번째, 다섯 곳으로 나누니까 오 퍼센트가 넘으면 공시 의무가 있습니다. 대주주가 돼서. 근데 이십오 퍼센트를 한 사람이 가지면 공시 의무인데 오 퍼센트 아래로 다섯 개로 쪼개니까 공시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알아서 올라갈 때 다 던지고 이제 와서 우리가 알게 됐다는 거죠. 어, 의도적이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의도적이지 않으리라 생각하고 의도적이지 않기를 바라죠. 어떤 이유가 있었겠지만 만약에 의도적으로 회피하고 던지고 나갈 생각이었다면은, 야 이거는 이슈 일으켜서 가격 올린 다음에 내 거 던지고 에라 모르겠다 나머지 니네 가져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주가 조작으로 걸릴 수도 있습니다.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심리에 들어갔다 그러는데 아니기를 아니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드리고요. 다만 많은 언론에서 한국일보에서 나온 거죠. 수상한 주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쭉 긴데 이건 무슨 소리냐면은 처음에 그 에디슨 이브이라는 데를 인수했을 때부터 약간 엘비오, 아까 말한 그 남의 돈 인수가 좀 눈에 보였다라는 기사인데, 내용은 이런 겁니다. 처음에 그 회사를 인수할 때 백사십억에 인수를 했는데 백억은 빌린 거고 사십억만 내 돈이었다. 에디슨 이브이를 인수한 다음에 반대로 에디슨 이브이가 에디슨 모터스 대주주의 주식을 비싸게 사줬다. 오백억에. 그러면은 사십억 들여서 인수했는데 오백억이 일로 들어왔죠. 어, 뭐 그렇다는 의혹을 있는 거죠. 그렇다는 의혹을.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을 거의 안 들이고 인수를 한 다음에 이제 저런 쌍용차 인수 같은 이슈로 해서 주가가 오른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혹이 사실이 아니길 바라는데 지금 에디슨 이브이가 주가 조작 심리에 들어갔다는 말이 있어요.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결과가 나오면은 정말 그런 게 아니고 우리와 같이 어깨 걸고 있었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됐다. 그럴 수 있죠. 소액 주주들을 위해 이런저런 활동을 하겠다라는 결과가 나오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근데 문제는 현재 이 시점에 바로 사월 삼일입니다. 이런저런 경제신문에서 많이 나오던데 상폐 위기가 서른여덟 곳이에요. 함부로 여러분들이 이 주사위 다트를 던졌다가 <laughs> 잘못 꼽히면 확률이 꽤 높아요. 확률이 높습니다. 코스닥 종목 중에 지금 뭐 신규 관리 종목만 스물네 곳, 이게 한 사십 곳 정도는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우리 돈을 어떻게든 해먹으려는 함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 공부를 하고 이런 것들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있지만 욕심을 덜 내야 되는 거는 저런 거를 잘 피하는 게 있고, 자, 이쯤에서 자, 암울한 얘기는 뒤로 가고, 여러분들이 또 아시죠? 쌍방울 그룹이 쌍용차 인수 검토를 선언했습니다. 에디슨 모터스가 포기라니까 쌍방울이 뒤에 있다가 어? 하더니 손을 드는 거죠. 제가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쌍방울이? 그러면서 신문기사가 나오는데 계열사 일곱 개가 모두 동원해서 쌍용차 인수에 참여하겠다. 아직 공시는 안 떴더라고요. 지금 떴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까지 안 떴습니다. 공시자를 아마 월요일날 한국거래소에 제출할 예정인데 월요일날 아마 공시가 뜨겠죠. 공시가 뜨면 확실시 되는 건데 지금 그 덕분에 금요일날 쌍방울의 전 계열사들이 거의 상한가를 쳤어요. 쌍방울, 광림, 나노스, 뭐 미래산업, 비비안 다 상한가 쳤는데 쌍방울의 주가를 잠깐 보여드리면 육백 원 하던 게 천십 원. 지금 현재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잘 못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아니고요. 여기입니다. <laughs> 점으로 올라갔죠. 야, 쌍용차 인수가 좋긴 좋구나. 야, 육백 원 하던 게 이게 점으로 이렇게 뛸 수도 있나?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다음에 점으로 떴다는 건데, 우리의 기억 속에 쌍방울은 그 이름부터 어, 뭐 그래서 그걸로 졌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기업 이름이 쌍방울이라는 게 조금 그 야구공이 두 개다. 그쵸? 야구단을 했으니까 야구공이 두 개여서 쌍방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지만 옛날에 속옷 브랜드로 좀 유명했죠. <laughs> 속옷 브랜드 유명했는데 야구공이 쌍방울 레이더스가 두 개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근데 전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렇게 쌍방울 주가 올라가고 하는 걸 보면, 아니 쌍용차의 인수가 그렇게 호재인가? 아니 그렇게 좋은 일이면 너도 나도 살려고 경쟁을 하고 비딩을 붙고 뭐 현대차 뭐 에스케이 이런 데들은 <laughs> 뭐하고 남들은 다 그냥 그거 안 살려고 그거 다 걱정하고 있는데 인수를 한다 그러면 기업들의 주가가 장난 아니죠. 막 착착착착착착. 그러면 막 주가를 올리는 뭐 그런 사람들한테는 뭐 재료가 될 수 있겠는데 이거 기업의 호재인가라는 거는 좀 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렇게 호재면 왜 팔기가 힘들까? <laughs> 이거, 이거. 쌍용차를 지금 일, 이천억 넣어서 살릴 수가 있을까? 정말 이 어떤 비전과 정말 큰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덤벼서 이 전기시장으로 뛰어들어서 쌍용차가 앞으로 확 이 생존하리라고는 믿어 의심치 않지만, 아, 그러려면 누가 뭐래도 긴 기간과 어떤 고난의 시간이 있어야겠죠. 애벌레에서 뭐 번데기로 탈피하는 시간이 있어야 될 텐데 그 시간을 가지겠다고 손을 들고 쌍용차를 인수하는데 호재인가 <laughs> 싶긴 합니다. 이게 그렇게 호재인 것인가? 이거를 활용해서 주가를 어떻게 해먹으려는 그런 어떤 안 좋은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건가 참 모르겠지만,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뭐 국민 기업이기도 했으니까 왜 쌍용차 같은 쌍시죠? 쌍쌍, 그리고 쌍쌍, 쌍쌍이 잘 어울려서 과거 쌍용차가 가졌던 어떤 그런 이미지, 국민차였으니까 한때 무쏘 코란도가 가졌던 그런 이상을 다시 한번 쌍쌍 찾아드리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